안녕하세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에서 선거법 조항에 대해 위헌법률심판 제청했는데요. 이는 차기 대선에 이재명만은 안 된다며 그렇게 개거품 물고 있는 내란의힘, 그리고 대다수 언론들 입장에선 절대 가로막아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빨리 항소심 판결이 나와야 한다고 난리치고 있는 걸 보면 말입니다. 정작 육 년 전 국회 난동 사건으로 기소됐던 빠루 나경원 등 내란임 정치인들에 대한 일 심 판결은 아직도 나오지 않았는데 말이죠. 이런 흐름에 검찰 캐비넷이라도 단단히 걸려있는 듯 주정뱅이 정권 내내 입국 탓하며 숨어있다시피 하다가 최근 태극기 모독단 과표집으로 인한 여론조사들이 발표되자 이재명 비호감을 들먹이며 집단적으로 시비를 걸고 있는 반명계 친문수박 집단 역시 동조하고 있습니다. 실제 누군가의 운명이 달린 재판을 판사들만의 판단으로 맡기자는 것 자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얼마나 뇌피셜로 엉터리 판결을 셀 수 없이 많이 내왔습니까? 배심원제 도입과 같은 사법개혁 역시 당연히 필요할 수밖에 없는 과제인데 이런 것엔 수박들이 관심이나 있겠습니까? 하려는 최소한의 개혁조차 다 가로막은 놈들이 말이죠. 김부겸 전 국무총리는 오일 CBS 김현정의 뉴스쇼와의 인터뷰에서 이재명이 항소심 재판부에 위헌법률심판 제청을 신청한 데 대해 정치 지도자로서 법원의 판단, 국민을 믿고 가는 것이 정도라며 지난번에 국회에서 체포동의안 문제가 있을 때도 기각됐고 이진교사 문제도 그렇게 됐고 이래서 오히려 그렇게 가는 것이 오히려 정도가 아닐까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입장에선 부당한 기소에 맞서 최소한의 방어권을 행사하려고 하는 것인데 이를 방탄이라 우기는 내란의힘 패거리들과 다를 바 없어 보이는 겁니다. 이재명에게 대장동 누명을 씌우고 악마화를 시킨 주범들인 새미래민주당 패거리들도 여기에 거들고 나섰습니다. 새미래민주당 대표인 전병헌은 에스엔에스 글에서 이심 재판부는 신속하게 이를 기각해 상습적인 재판 지연과 시간 끌기 꼼수를 철저히 차단해야 한다라며 이재명 대표의 방탄을 위한 몸부림은 입법, 사법, 행정부 시스템과 신뢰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다. 거대 민주당 사유화를 통한 입법 폭주, 탄핵 남발로 국정마비를 초래한 것도 모자라 재판 지연과 방탄 입법까지 동원해 사법 시스템의 불신을 키우고 있다라고 공격했습니다. 입법 폭주나 탄핵 남발은 내란의힘에서 쓰는 단어랑 아주 똑같은 단어네요. 친문 수박들과 내란의힘은 같은 편이란 거잖아요. 뇌물죄로 유죄가 확정됐던 전병헌이 역시 주정뱅이 정권으로부터 사면받았으니 더욱 그렇잖습니까? 전병헌은 여기에 아부꾼들을 내세워 이것이 재판 지연이 아니다라고 강변하는 천연덕스러운 거짓말까지 하고 있다라며 국민 모두를 개딸로 착각하는 행태다. 하지만 개딸은 돌연변이 소수일 뿐이며 여전히 상식적인 국민이 압도적으로 많다라고 우겼습니다. 이재명 당대표 이후 당원이 수백만 명으로 급증한 민주당과 극소수 똥파리 뮨파들이 대부분일 니네 당하고 규모 차이는 얼마나 됩니까? 니네 수장 엄중이의 지지율은 얼마나 되나요? 김부겸이나 전병헌 같은 친문수박들이 이재명의 방어권 행사에 대해 물고 늘어지는 것을 보면 저들 역시 이재명 항소심 재판부를 신뢰하긴 하나 봅니다. 이재명의 항소심을 담당하는 서울고등법원 형사 육 다시 이 부의 최근 재판 전력을 볼 필요가 있는데요. 해당 재판부는 주정뱅 이얼큰이 부부가 관련돼 있는 고발사주 이른바 청부고발 사건, 총선 개입 미수 사건인 검언 유착 사건 바로 다음에 일어난 그 사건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이 선고됐던 손준성 검사장에게 무죄를 선고한 바 있습니다. 핵심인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비롯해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 등도 모두 무죄를 준 것입니다. 해당 재판부는 지난해 십이월 판결에서 이천이십 년 사월 당시 대검찰청 수사정 보정채관 신분이었던 손준성이 문제의 고발장과 관련한 자료 수집 작성에 관여했다고 인정하면서도 이를 김웅 당시 국회의원 후보에게 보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사건을 제보한 조성은 올마이티미디어 대표가 김웅으로부터 받은 텔레그램 메시지 속 손준성 보냄 표시에도 손준성이 최초로 생산 전송했고 조성은에게 전달하기까지 적어도 한 차례 이상 전달했다는 것을 의미할 뿐 김웅이 손준성으로부터 전송받았다는 것까지 의미하지 않는다 라고 무죄를 선고한 것입니다. 공무상 비밀을 유출하며 특정 정당에 유리한 정치적 개입을 시도한 것이 드러났음에도 이를 뭉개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해당 재판부가 손준성에게도 무죄를 선고하면서 대검찰청의 총선 개입이라는 중대한 사건에서조차 처벌받은 자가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검찰은 같은 검사 출신인 김웅에 대한 기소를 뭉갰으며 사건 일선이었던 주정뱅이와 한동훈에 대해선 그냥 무혐의 처리했습니다. 도리어 피의자 신분인 손준성은 검사장으로 승진까지 했고요. 해당 재판부라면 이재명에게 유죄 판결을 내릴 것이라 확신이라도 한 듯 저런 친문수박들 역시 내란의힘처럼 이재명의 최소한의 방어권 행사조차 방탄이라고 프레임을 잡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판검사 출신들은 무슨 죄를 저질러도 처벌받지 않는다라는 카르텔을 활용해 방탄 중인 놈들은 거론조차 안 하면서 말이죠. 이런 내란의힘과 친문수박들의 행위에 대해 김남국 전 민주당 의원은 에스엔에스 글에서 이 사건의 본질은 애초에 정적을 죽이기 위한 정치기소로 기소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데 있다라며 윤석열 정권은 이재명 대표를 죽이기 위해서 집요하게 탈탈 털었지만 그 어떤 금전적 대가나 실체적 범죄를 입증하지 못했다. 결국 정적 제거 목적의 정치 공작의 마지막 수단으로 대선 과정에서 나온 발언들을 트집 잡아 정치적 제거를 시도한 것이라고 짚었습니다. 다른 재판들 역시 검찰의 코가 꿰인 자들, 거액의 뇌물수수 유동규나 주가조작 쌍방울김성태 일당 등의 뒤집힌 증언 가지고 엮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재명 대표가 이런 부당한 정치 기소에 맞서 공직선거법의 위헌성을 문제 삼고 재판부의 판단을 요청하는 것은 헌법상 보장된 정당한 방어권 행사라며 상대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죽이려고 무차별적인 공격을 하는데 부당한 정치기소의 억울한 피해자가 헌법이 보장하는 위헌법률심판 제청권조차 행사하지 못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내란의힘에서 공직선거법을 들먹이며 신속한 재판을 외쳐대는 데 대해 당선인의 정당성을 검증하고 필요할 경우 조기 보궐선거를 통해 국민의 선택을 다시 받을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조항이라며 이재명에겐 해당되는 조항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더욱이 신속한 재판 진행을 강요하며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의 출마를 막겠다는 것은 사법을 외피만을 둘러쓴 노골적인 정적 제거 시도라며 부당한 정치 기소에는 신속한 재판이 아니라 정의로운 재판이 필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알려졌다시피 이재명에게 일 심에서 집행유예 판결을 내린 해당 사건은 이재명의 말 두 마디를 문제 삼은 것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재명이 대선 후보 시절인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방송 인터뷰 등에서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처장에 대해 하위 직원이라 성남시장 재직 때는 알지 못했다고 한 것. 두 번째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과 관련해 용도 변경을 요청한 박근혜 정권 국토교통부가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해 어쩔 수 없이 응했다는 것입니다. 실제 김문기를 아느냐 모르느냐 이런 거를 문제 삼는 거 자체가 황당했던 이유는 성남시와 산하기관 직원 사천오백여 명이나 되는 데다 과거 문제의 유동규를 수행했던 직원 중 하나였던 김문기와 같은 팀장급만 육백에서 칠백 명이란 점입니다. 그런 기억력을 문제 삼으려면 검찰총장도 대검찰청 직원 하나하나의 이름과 얼굴, 직책 등을 남김없이 기억해야 할 것이고 한 명이라도 틀리면 당장 옷 벗겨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또 일 심 재판부가 유죄라고 우긴 백현동 부지 건과 관련해선 박근혜 정부 국토교통부와 식품연구원은 지난 이천십사 년 성남시의 대통령 지시사항, 국가정책 사업 등을 언급하며 용도 변경을 세 차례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는 충분히 중앙정부의 압박으로 느낄 수밖에 없었을 텐데 이를 당사자인 이재명이 느낌으로 표현한 것에 불과한데도 문제 삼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사람의 기억력이나 느낌을 처벌하겠다고 하는데 대선 기간 중에도 수많은 입벌구를 시전한 주정뱅이는 얼큰이가 구약성경을 다 외운다라고 공개적으로 언급한 바 있습니다. 구약성경 서른아홉 권 구백이십구 장 이만 삼천백사십오 절을 얼큰이가 다 외우지 못하면 주정뱅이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 기소하면 백 퍼센트 유죄 확정이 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 내란의힘은 수백억에 달하는 대선자금 싹 다 토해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친문수박들이 이재명에 대해선 사법 리스크를 그토록 떠들어대고 몰래 체포동의안까지 찬성하는 반란까지 일으키고선 주정뱅이의 이런 명백한 선거법 위반 건에 대해선 거론하는 꼬라지를 보질 못했습니다. 그러니 니들이 맨날 욕을 처묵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림종석 동무를 포함한 친문잔당들은 공감받지 못하는 말만 해대며 자신들이 비판받을 때마다 민주당의 다양성이 사라지고 있다느니 아니면 갈라치기 타령을 해대며 진짜 입틀막을 시전하려는데 이참에 모두 엄중이가 있는 새미래민주당 가는 것이 제일 깔끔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진짜 자신들에 대한 냉정한 평가를 받는 길이기도 하잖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